안녕하세요. 아마도 멤피스랑 엘에이 레이커스, 르브론이랑 자모란트 보러 갔는데 그 둘이 안 뛰었어요. 다행히 영국 열번씩 봐가지고. 네, 미국 여행 가고 그냥 운동 좀 하고. 근데 육 주란 시간이 <laughs> 네, 눈 감으면 끝나요, 사실.
뭐하고 지냈어요?
저요? 이렇게요. 스포츠, 스포츠, 스포츠 and 스포츠. <laughs> 파트너 언니! 제가 원래 의미 있이 사는 사람이에요. 다 그러겠죠. 지영아, 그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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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더블 킬.
언니.
구십팔 년생으로 알고 있는데 빠른 년생인가요?
아 진짜 저기 저번에 막 누구한테 뭐 디엠 온다고 했는데 제가 놀랬어요. 왜냐면 저희 학교 때부터 친구라서 그냥 이렇게 반말 딱히 나이로 따지지 않고 학년으로 따지는 거거든요. 그런 건데 왜 여원는지 모르겠어.
지금 선수촌에서 훈련 이 주차고 사실은 제가 일 주차 때 너무 힘든 거예요. 몸 만들잖아요, 일 주차 때는. 그래서 야간도 하기 전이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노래방을 가자 해가지고 노래방을 가서 막 열심히 둘이 스트레스를 막 풀고 있었어요. 힘듦을 막 풀고 있었는데 혜랑이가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를 받고 오겠대. 혼자 막 진짜 아 이때다 싶어가지고 막 슬픈 노래랑 <laughs> 발라드 막 이런 거 틀어가지고 혼자 막 열심히 부르고 있었어요. 근데 느낌이 좀 쎄한 거야. <laughs> 갑자기 양 옆에서 언니들이 막 이러면서 들어와. <laughs> 나 혼자 막 열심히 부르고 있는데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야. 내가 놀리는 게. 언니들이 그 자료 영상을 단톡에 뿌린 거예요.
어?
거기에 자리에 없었던 언니들까지 다 알게 된 거야. 체육관에 올라오는 도중에 갑자기 단면이가 저 놀리켰는데 아저씨 저한테 왜 그래요? 하고 있는 순간에 이제 끝났다 싶었는데 갑자기 진아 언니가 또 이, 이 연타로 놀리고 제가 그날 진짜 여기 심장이 남아나질 않아가지고 나 근데 뭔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?
안녕하세요.
제가 여농티비 안 나온 지 좀 오래되긴 했어요. 저 제 모습을 좀 보고 싶은데 없더라고요. <laughs> 지연아 조용히 해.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. 그래서 뭐 충얼충얼거리는 거야. 어, 이따 이따 한번 뛰고 나와봐. 보면 한마디도 안 할걸. 이게 웃는 건지 우는 건지 모르겠지만.
언니 저 아까 저기서 고개 숙여서 앉아 있었어요.
아 진짜.
야 네가 제일 웃겨 반지두야. 내가 지수 부산 오라고 얼마나 열심히 말하고 있는데.
저도 얘기했어요. 캠핑카. 저도 캠핑카.
와, 진짜 반갑다. <laughs> 아, 저 지금 텐션이 너무 안 올라요, 지금. 눈물 떨어지기 일보 직전. 휴가 때요? 먹고 놀고 자고 방콕이랑 대만이랑 놀러 갔다 왔어요. 그냥 그렇게 꿈같은 시월을 보내고 지금 뛰고 있다. <laughs> 이상입니다. <laughs>
뭐 홍보대사 그거 별거 없어요. 그냥 그냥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오전 오후로 그냥 눈물을 훔치면서 저녁 열 시만 되면 졸려가지고 <laughs> 꿈벅꿈벅 하다가 자요. 세상이 우리, 우리를 향해 몰카하고 있는 것 같아. <laughs> 왜 이렇게 귀신같이 안 들어갈 수가 없다고요. <laughs> 마의 구간 있거든요. 진영이, 혜지, 진한이. 그 구간만 통과하면 저희 성공한 거예요.
오늘 좋아졌죠?
아, 진영이 꽤 좋아졌어요. 혜지가 자꾸 이렇게 실망감을.
지금 귀가 안 좋아지고.
죄송해요. 저희가 다 힘들어가지고요. 죄송해요.
그렇게 썩 좋지 않아서 같이 훈련을 좀 참여를 못하고 있어요, 저는요. 네, 들어와서 지금 무릎 상태가 좀 좋지 않아가지고 지금 아직까지 몸 상태가 네, 좋다고 말을 못하겠네요. <laughs> 팬분들께서 선수들 간식을 보내주셔가지고 네, 대표팀에 있으면서 거의 쉬지 않고 뭐 지연이 팬분들도 그렇고 다 되게 간식 선물을 많이 보내주시고 계세요. 음. 팬분들께서 또 맛있는 간식도 보내주시고 날도 더운데 시원한 음료수도 보내주신 덕분에 모두 힘내서 지금 연습하고 있어요. 네, 모든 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저 이번 대표팀 시합 잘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도 부탁드립니다.
보세요? 뭐 지금 보다시피 계속 이렇게 소집해서 팀에 소집해서는 일주일 운동하고 지금 여기 와서 이 주차 끝났는데 좀 지금 시기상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왜냐면 다 휴가 때 끝나자마자 지금 소집한 거라. 그래서 우선 라트비아 전지훈련이 있기 때문에 좀 빨리 지금 몸을 끌어올리고 있는 상태고 건강하게 잘 네, 하고 있어요. 당연히 저희 대표 선수들이 모인 게 어쨌든 국제대회 성적을 내려고 모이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어쨌든 제일 최고의 목표 설정을 하고 가는 거라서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연습해서 만들어 가겠습니다.
근데 아까보다 텐션 괜찮은 것 같은데, 맞죠? 저는 이제 가야 돼. 발길이 모아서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오른쪽.
찍혔을까요 이게?
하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박지수가 저 때렸는데.
그냥 진짜 방귀 꼈는데 똥 쌌다고 이렇게.
아, 말 진하게 안 진하게 안
오늘 진짜 최고였어. 진짜 안 해준다고
그게 저희의 매력이죠.
징하게 안 돼.
여자농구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여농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